감사합니다. 오늘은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약속과 믿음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경을 크게 둘로 나눠보면 하나님과 사단 사이의 싸움이고 또 진리와 거짓 사이의 싸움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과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싸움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도 보면 아담과 하와 양편에 하나님과 마귀가, 하나님은 계속해서 나를 신뢰하라고 하신 말씀이고 사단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또 예배 시간에 읽었지만은 앗수르 왕이 예루살렘을 쳐들어와서 계속해서 히스기야와 그 백성들에게 하는 얘기가 뭐냐면 너희는 너희 하나님을 신뢰하지 마라 그렇게 말하고 있고, 히스기야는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자, 그러한 싸움에서 결국 하나님을 신뢰하는 쪽이 승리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매일의 삶에 있어서도 계속해서 우리가 싸우는 싸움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신뢰할 것이냐 아니면 신뢰하지 않을 것이냐 하는 그러한 싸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본 이 말씀은 기도에 대한 그런 말씀인데, 세상에 그 어떤 신이 이렇게 이야기한 신이 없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이렇게 말한 신이 없어요. 그렇게 말했다 해도 문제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 자녀들에게 너 무엇이든지 요구해 그럼 내가 줄게, 그래도 문제가 있어요. 뭐예요? 여러분들이 무엇이든지 줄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거지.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무엇이든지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에 있어서 가장 큰 방해물은 뭐냐면 불신이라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진실로 믿는다고 하면 기도가 어려울 것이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앞에 나가서 우리가 구할 때마다 그것을 받게 되면 우리는 아마 기도 생활이 즐거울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과 그 믿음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해야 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여기 주님께서 한 사람을 예로 들었습니다. 거기 보면 오 절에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빌리라. 이 밤중에 친구가 여러분을 찾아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루 종일 일하고 힘들게 일한 후에 이제 잠이 고이 들었는데 두 시나 세 시에 누가 와서 문을 두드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반가워요, 안 반가워요? 예, 안 반가워요. 하나도 안 반가워요. 두드리는데 그것도 좀 뭐 누가 돌아가셨다든지 여러분들이 틀림없이 아마 그럴 거예요. 어떨 때 새벽 세 시경에 전화가 올 때도 있잖아요. 새벽 여러분 세 시에 전화가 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를 받는데 전화가 틀림없이 여러분 새벽 세 시에 전화를 받을 때는 틀림없이 큰일이다 기대하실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렇지 않고 누가 새벽 세 시에 전화를 해요. 근데 어떤 사람이 새벽 세 시에 전화를 해가지고 혹시 집에 빵 있어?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그러겠어요? 네? <laughs> 그럼 뭐라 그래요? 반갑게 그래 빨리 와 줄게 그런 사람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이 사람이 정신이 지금 있는 건가 없는 건가 새벽 세 시에 전화해서 빵 있냐고. 이 친구를 보면 밤중에 곤히 자고 있을 때, 그리고 우리하고는 좀 틀리잖아요. 이때 당시에는 방이 한 개 가지고 한 군데 이렇게 식구대로 다 애들하고 누워서 지금 잠이 들어 다 곤히 자고 있는데 새벽에 와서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주님께서 지금 말이야 밤중에 찾아온 친구 그가 와서 뭐라 뭘 달라는 거예요 지금? 빵 달라는 거예요. 빵. 왜냐하면 그것도 누구 친구 때문에 자기의 손님이 왔는데 자기 집에 빵이 없으니까 그 빵 좀 달라는 거예요. 빌려달라는 거예요. 저부터도 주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자기 집이 지금 쌀도 있고 다 밥 해주지. 예? 자기 집에 지금 뭐예요? 밥 해놓은 게 없다는 거잖아요. 준비한 빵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 아마 밀가루가 없다는 얘기는 아닐 거예요. 준비해놓은 음식이 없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친구 때문에 주는 것이 아니라 뭐 때문에 준다는 거예요? 간청하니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새벽 세 시에 와가지고 계속 문을 두드리게 했대요. 그래서 왜 문을 두드리냐 그러니까 빵, 나 빵 좀 주세요. 그래. 아이, 가, 나 없으니까 가. 그러면 또 문을 두드려요. 언제까지 두드려요? <laughs> 아침 여섯 시까지 많이 두드린다고 생각하면 사람 어떻다고 그래요? 돈다 그럴 거예요. <laughs> 돈다. 그것도 하루 저녁 와서 그런 것이 아니라 매일 저녁 와서 그러면은 어느 것이 쉬워요? 그럼 줘버리는 것이 훨씬 쉽다는. 여러분, 지금 주님께서 여기 하시는 말씀의 요지가 뭐냐면 계속해서 두드리면 안 줄 사람이 어디 있겠냐 그 말이에요. 여기 주님 말씀하시는 것은 친구이기 때문에, 친구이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간청을 인해 준다는, 간청을 인해서 간절히 요구하기 때문에, 사정하기 때문에 일어나서 줄 거라는 거예요. 여기에 그 친구가, 그 사람이 말하기를 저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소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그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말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간청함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뭐예요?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다. 그러셨어요. 여기 보면 하나님께 와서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속적으로 구하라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언제까지 구하라는 거예요? 주실 때까지. 그러면 주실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 믿고 나서 하나님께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구하는 사람 대부분 보면 이미 포기했죠. 포기한 사람 많아요. 근데 주님께서 우리가 과부의 예를 들어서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한 과부가 주님께서 기도하고 낙심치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한 과부가 불의한 재판관에게 와서 하는 얘기에 대해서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재판관이 알지도 못하는데 과부가 힘도 없고 그러는데 계속해서 와서 내 억울한 사정을 들어달라고 구하니까 처음에는 얼마 정도는 견뎌낼 수 있겠죠. 그런데 한 달도 좋고 두 달도 좋고 세 달도 좋고 계속해서 와서 문을 두드리면 여러분 어떤 게 편해요? 들어주는 것이 훨씬 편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구하라는 거예요. 여기 주님께서 어떤 조건을 제시하지 않으셨어요. 무엇이든지 구하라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하나님에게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실 거라는 거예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거라는 거예요. 계속 두드리면 열릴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이게 누구 약속입니까? 누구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약속. 믿어져요? 예? 정말로 우리가 이 말씀을 믿는다고 하면 하나님 앞에 구할 수밖에 없어요. 불의한 재판관에 대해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 불의한 재판관이 뭐냐면 이제 내가 무서운 사람도 없고 하나님도 믿지 않는데 저 여인이 와서 맨날 나를 괴롭게 할 터인데 차라리 들어주는 게 내가 편하다. 그래서 그걸 들어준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말씀 보면요, 밤낮 구하는 자에게 그 원한을 들어주지 않겠느냐. 주님께서 거기다가 뭐라고 덧붙이셨냐면 그러나 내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그랬어요. 무슨 얘기예요? 그렇게 지속적으로 구하는 사람을 볼 수가 있겠느냐 그 말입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거기다가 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십일 절에 보면 너희 중에 아비가 아비 된 자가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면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면 전갈을 줄 수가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자식과 하나님과 우리는요, 이제 어떤 관계냐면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입니다. 이건요, 굉장히 힘든 관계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뭐 찬양이나 이제 처음 얘기를 나가지고 안고 다니는 사람들은 천 세상에 그렇게 귀여울 수가 없고 세상에 그렇게 예쁠 수가 없고 이걸 어떻게 왼수라 그럴까 그럴지 모르지만 <laughs> 이걸 어떻게 왼수라 그러지? 제가 이제 한 가지 발견한 게 있어요. 절대로 자녀들은 원수는 아니에요. 왼수지. <laughs> 그죠? 그럼 원수와 왼수가 뭐가 다르냐? 제가 이제 어떤 사람 얘기를 들으니까 원수는 미워하는 사 적이 원수고 왼수는 사랑하는 적이 왼수래요. 그러니까 자녀들은 원수는 아니야, 왼수지. 그럼 어떻게 왼수가 되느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공부하라는데 공부는 안 하고 컴퓨터만 앉아 있을 때 왼수가 되는 거예요. 그죠? 안 그래요? 더, 좀 더 이제 나가보면 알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뭐예요? 나이 먹었으면 시집장가를 갈 것이 안 가고 있으니까 왼수고. 예? 그 다음에 시집장가를 갔으면 멀리 가 살 것이지 가까워 살면서 힘들게 하니까 왼수고. 그렇잖아요? 지 자식 낳았으면 지가 키우지 데려다가 키워달라니까 왼수고. 또 한 가지 뭐예요? 이왕 세상에 살 거 건강하게 잘 살지 맨날 아프다 그러니까 또 왼수고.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사랑하니까 관심을 갖게 되고 관심을 갖게 되니까 마음이 아픔을 당할 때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라 말씀하냐면 너희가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도 자식에게는 좋은 걸 주지 않느냐 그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래요. 왼수일지라도 자식에게는 달랄 때 나쁜 걸 절대로 주는 사람이 없어요. 자기 아들이 자기 딸이 왼수니까 크리스마스 날, 이번에 이제 크리스마스 날 돌아오니까 여러분 박스에다가 독사를 사가지고 딱 넣어서 한번 풀어봐라. 그리고 주는 부모 있어요, 없어요? 네, 하나도 없어요. 자식은 그럴 수 있을지 몰라요. 자식은 부모에게, 자식들은 그런 자식들 더러 있어요. 자기 어머니 집 다 저당 잡아가지고 융자 받아가지고 미국으로 이민 가버린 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식은 그럴지라도, 그러니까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주님께서 뭐라고 하죠? 너희는 잊을지라도, 그러죠? 부모는, 자식은 부모를 잊어버릴 수 있지만 부모는 뭐라고 말해요? 그러나 난 너희를 잊지 아니할 것이다. 절대로 부모는 자식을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악한 자식이든 선한 자식이든 좋은 자식이든 내 자식은 정말 효자다 그럴 자식이 아닌 내 자식은 왼수라 그럴지라도 그 자식을 잃어버릴 수 없고 그 자식에게 절대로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선물로 줄 수는 없어요. 부모는 안 그래요. 왜? 왜 그래요? 이유가 뭐예요? 사랑하니까. 왜 사랑해요? 그 모진 인연을 왜 못 끊어버리냐고요? 내가 낳았으니까. <laughs> 그러잖아요. 낳았으니까, 자식이니까 그렇게 사랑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왜 그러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을 통해서 우리를 낳았으니까, 그의 자녀로 삼으셨으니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알겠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백성을 삼으신 다음에 기뻐하시는 것보다는 후회가 훨씬 많잖아요. 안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보면 계속해서 반역하고 계속해서 하나님 불신하고 하나님 떠나고 죄악 가운데 빠지고 심지어 하다도 안 되니까 바벨론에 앗수르의 포로로 잡혀가도록 그렇게 놔두기도 하시는데 그래도 그들을 사랑하시잖아요.
앗수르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금 징계하라고 했는데 너무 징계했다고 또 그들에 대해서 책망하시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의 민족으로 자기 자손으로 삼으신 이후에 그들에 대한 사랑을 포기한 적이 없어요. 왜 그래요? 자녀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여기에서 우리에게 지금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에요. 누가 너희가 악한 자라도 부모가 자식이 달라는 생선 대신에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없다는 거죠. 여기에 또 알을 달라고 하는데 뭘 줘요? 한번 해보세요. 전갈이 뭐예요? 전갈이? 전갈은 뭐냐면 사람을 이렇게 쏘면은 죽거나 아니면 굉장히 진통 가운데 고난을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자녀들에게 전갈을 선물로 해보세요. 그런 부모는 없어요. 주님께서 여기에서 지금 그런 예를 드시면서 알을 달라면 전갈을 줄 사람이 있으며 생선을 달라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냐. 또 다른 데 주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절대로 그럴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부모라고 하면, 부모라고 하면 그럴 수는 없어요. 주님이 여기서 지금 비유를 들어서 하시는 말씀은 뭘 말씀하시냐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뭐라고 하세요? 주님께서 구하라. 그러면 어떻다고요? 주실 것이다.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다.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언제까지 두드리라는 거예요? 열릴 때까지. 문이 열릴 때까지. 한번 여러분 시험 삼아 해보세요. 오늘 저녁이나 내일 저녁에 한 세 시에 다른 형제자매 집에 가가지고 계속 문을 두드려 보시라고. 언제까지 두드려요? 틀림없이 열릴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 주인이 나올 때까지 계속 두드리고 있으면 언젠가 열릴 거라고. 그것처럼 주님이 여기서 하신 말씀은 무엇이냐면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거라고 한 말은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실 때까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두드리라는 거예요. 두드리라. 구하라 그러면 무슨 말이야? 주님께서 주실 때까지 구하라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여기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러나 내가 세상에 올 때 그런 믿음을 보겠느냐. 저는 이 말씀 공부하면서 힘이 생겼어요. 어떤 힘이 생긴지 아세요? 그래, 이제는 하나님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내가 언제까지 두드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문을 여실 때까지, 하나님이 구하는 것을 언제, 언제까지요? 주실 때까지. 그렇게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그런 힘이 생겼어요. 여러분 하시겠어요? 우리 할 건 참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게 있어요.
어떤 것은 우리가 구해서는 안 될 것들이 많아요. 어린아이가 지금 네 살밖에 안 되는 어린아이가 엠 십육 소총을 달라 그러면 부모에게 줄 능력도 없지만은 줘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줄 때까지 때릴 쓰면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아니면 모조품을 주든지 아니면 교훈을 가르치겠죠. 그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법으로든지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는 응답을 하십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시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틀림없이, 생각해 보세요. 다른 사람이 이런 약속을 했다면 저는 믿지 않아요. 절대로 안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게 무엇이든지 제가 요구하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믿지 않아요. 왜? 여러분들이 줄 능력도 없고 줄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주님은 그럴 분이고 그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고 그럴 마음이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에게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면요, 발견할 수 있는 사실은 뭐냐, 우리가 구하지 않아서 받지 못한 것들이 엄청 많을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공부하면서 솔직히 제 자신을 생각해 보면 뭐냐면, 우리는 어떨 때에 우리의 능력으로 가능하지 않은 것은 구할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참 적을 때가 많아요. 하나님의 큰 그 능력과 그 하나님의 그 자비와 사랑과 그 모든 걸 놔두고 내 좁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제한하고 내 좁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미리 알고, 하나님 이거 안 주실 거야, 하나님이 이렇게 안 좋아하셔, 내가 미리 그분의 마음을 판단해서 행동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이지 내가 할 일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린아이가 칼을 달라고 할 때 칼을 달라고 할 수는 있어요. 애들이 모르니까. 그러나 주고 안 주고 누구에게 달려있어요? 하나님이 결정하실 일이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요, 언제든지 구하라는 거예요. 언제든지. 무엇이든지 구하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참 놀라운 사실들을 많이 발견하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이 가능하신 분이에요. 여러분들은 모든 게 가능하지 않아요. 저도 그래요. 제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제게 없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제게 모든 걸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벌써 수많은 사람이 죽었을 거고 수많은 나라가 바닷속에 빠졌을 거예요. 왜? 제 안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제게 모든 걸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하면 모든 일을 다 공정하게 할 수는 없어요. 기분 내킨 대로 하겠죠.
주님은 모든 것을 다, 우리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셔요. 여러분의 필요가 무엇인지 모든 걸 다 알고 계셔요. 주님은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주님께서 아주 알아듣기 쉽게 이야기한 것이 아주 많아요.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는 게 뭐예요? 먹을 것과 입을 것과 거처에 대해서 염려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셨어요? 들에 뭘 생각해보라. 백합화를 생각해보라. 새들을 생각해보라. 너희는 참새보다 더 귀하지 아니하냐. 들의 백합화를 생각해보라. 그들은 하나님께서 다 입히지 아니하냐. 하나님, 주님은 그렇게 그런 예를 들어가시면서 우리들에게 염려하지 말 것을 수차에 걸쳐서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잘 안 듣는 경향이 있어요. 이게 문제는 뭐냐면 결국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믿음이 뭐예요? 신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 우리 한 가지 알아야 할 건 뭐냐면 우리 육체의 소욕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랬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공부하며 생각해 봤습니다. 내가 내 아들과 딸을 향하여 가지고 있는 그 사랑과 그 마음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지고 있는 그 마음과 사랑하고 어느 것이 더 깊을까? 어느 것이 더 깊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훨씬 더 깊습니다. 저는 제가 아무리 사랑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제 자신을 내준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의 독생자, 또 반대 다른 면으로 생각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인간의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셔 자기 몸을 다른 사람을 대신해서 내준 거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그, 그런 사랑은 우리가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게 그 자녀들에 대해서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 부모가, 우리 인간이 우리 자녀들을 사랑하는 사랑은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들이 말 안 들을 때는 제 왼수 그러지만 하나님 우리들에게 왼수라고 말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저 왼수 그러던가요? 그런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참 성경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속을 썩여서도 뭐라고 하셨냐면 잠잠히 기-, 사랑하시며 기쁨을 이기지 못하게 하시며 그러잖아요.
그렇게 사랑하신 분이, 그래서 그 구하는 자들에게 기쁨으로 모든 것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주님은 인간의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예를 들어서, 또 친구의 관계를 예를 들어서, 심지어 밤중에 찾아오는 그러한 친구의 요청이라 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주지 않느냐. 너희가 부모로서 아무리 악한 부모라 할지라도 또 속썩이는 자녀라 할지라도 그 자식들에게는 좋은 것으로 주기를 원하지 않느냐. 주님 하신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문제는 어디에 있냐면 어떤 사람이 말한 것처럼 딱 한 번 하나님께 구하고 나서 그 시간이 되니까 나 그럴 줄 알아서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마음속에 이미 어떻게, 어떤 걸 하겠어요? 안 주실 줄을 믿고 있어. 주님께서 여기 말씀하신 것은 주실 때까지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라는 거고, 찾을 때까지 찾으라는 거고, 주실 때까지 구하라는 거예요. 과부의 비유에서도 그렇고 여개의 비유에서도 그렇고 내가 세상에 올 때에 그 믿음을 보겠냐고 하신 말씀의 의미가 바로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계속해서 그렇게 구하는 자를 내가 볼 수가 있겠느냐 그 말이에요. 저는 이 말씀 공부하면서 다시 한번 배우게 됐습니다. 마음에 힘이 생기고 다시 용기가 났어요. 무슨 용기예요? 아, 주실 때까지 어떻게 해야 되겠다? 구해야 되겠다. 그리고 하나님이 귀찮게 해야 되겠다. 귀찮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루에 몇 번? 예, <laughs> 그거예요. 제가 그 깨달은 게 그거예요. 아, 하루에 한 번씩이 아니라 길을 가면서도 이야기하고 서서도 이야기하고 계속 해야 되겠구나. 그럼 누구 귀가 가려울까요? 예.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들으실 때까지 계속해서 계속해서 노구하고 매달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기 약속하신 대로 찾는 자가 찾을 것이요, 두드린 자에게 열릴 것이다. 그런 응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도 이 배우게 되는 게 뭐냐면요, 기도에서 응답을 받게 되면 더 뭐가 생겨요? 더 담대함이 생기고 더 힘이 나고 더 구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 이 한 주 동안 생활하시면서 하나님께 계속해서 일주일 동안 문을 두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하나님 주무실 때 새벽 세 시에 문을 더 두드리기 바랍니다. 그러면 더 잘 들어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겠어요? 네, 기도합시다.